오른쪽으로 넘어가서 742번 한번 보죠. 자, 함수 fx가 있는데 1보다 작을 때랑 1보다 클 때 식이 갈라지네요. 그쵸? 1보다 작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3ax제곱 마이너스 1이고 1보다 클 때는 ax 마이너스 4네요. 근데 이게 뭐 내가 그래프를 당장 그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우리가? 1보다 작을 때 그래프랑 1보다 클 때 그래프만 알 뿐이죠. 근데 이제 1에서 위에 그래프도 1 집어넣으면은 그냥 마이너스 3a가 나오고 밑에 있는 것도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가 나오죠. 그치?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는 연속함수인 건 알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연속함수인 건 알았어. 그치? 왜냐면은 위에 1 넣은 거랑 밑에 1 넣은 거 좌우칸이랑 우칸이 같으니까. 그 정도 기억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미분부터 해보는 거죠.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ax가 되겠죠? 그리고 밑에 거는 미분하면 그냥 a만 남아요. 이렇게. 그러면 위에 거의 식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되나요? 그럼 얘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얘가 0 되는 x의 값은 두 개죠. 0과 2a가 있어요. 이렇게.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는 3차 함수예요. 그쵸? 3차 함수인데 0과 2a에서 prime이 0이 돼요. 그지? 그럼 0과 2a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 3차 함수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요 그래프 개형은 맞아요. 그쵸? 그치? 걔 개형 맞고 얘는 0과 2a에서 극값을 가져요. 그럼 0을 이제 체크해주고 2a인데 문제에서 a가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2a도 한 이쯤에 있을 거야. 그지? 체크해주시고. 그 극값은 두 개 있는 곳에 알았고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니까 그럼 그래프는 당장 이런 식의 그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해됐을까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만 그릴 수 있냐면 1까지밖에 못 그리는 거예요. 그쵸? 1까지만 그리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전에 1일 때 둘 다 얼마였죠? 1, 마이너스 3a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일 때는 둘 다 마이너스 3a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겠지. 자, 근데 문제에서 이제 뭐라고 했어요? 다시 보세요. A 음수라고 했으니까 직선을 여기서 뒤에 그려야 돼. 알겠어? 이제 따로따로 그리는 거야. 직선이랑 3차 함수를. 3차 함수 여기까지 그렸고. 이것도 개형을 알아야 돼. 개형 모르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 자, 직선 그래프 그려야 되겠죠. 1보다 클 때. 근데 직선의 기울기가 양이야, 음이야? 음이죠? 그럼 그래프 어떻게 돼야 돼? 내려가야 돼. 그리고 얘는 무조건 어딜 지나? 4,0을 지나야 돼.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요. 이게 A가 없어도 그릴 수 있어요. A의 조건만 있다면. 뭐 정확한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지만 형태는 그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자, 얘기해보세요. 극소가 몇 개야? 극소 몇 개야? 한 개죠? 극대는 몇 개로 보여? 극대 두 개야. 얘 극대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극대 돼요. 그래서 극소가 한 군데, 극대가 두 군데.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면 돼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모든 극값의 합이 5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극값들을 다 모아보면은 F2A, F0, F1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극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걸 따로따로 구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F0은 뭐 자연스럽게 그냥 위에 0 넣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되고, 이거 어디다 넣는지 중요해. 구간 많아서 잘 나와. F1은 뭐 위아래 어디 넣든 간에 마이너스 3a 나올 테니까 쓰고, F2A는 위에 있는 식에다 2A 넣으셔야 돼요. 아까 전에. 그죠? 위에 있는 식에 2A 넣으면은 넣어보자. 2A, 2A. 그럼 8A 세제곱 2A 마이너스 12A 세제곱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1 나와요.
이렇게. 됐나요? 그럼 얘를 다 더한 게 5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는 26. 그리고 싹 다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4a 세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7 는 0 나오는데, 문제에서 F 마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A를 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A 구해보는 거예요. 이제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이 되니까 정리하면은 이제 A 플러스 1, 그 다음에 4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플러스 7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죠. 허근을 갖죠. 그래서 진짜 실근 A는 마이너스 1밖에 될 수 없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인 것도 마지막에 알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A 마이너스 1 구했으니까 fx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1보다 클 때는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4. 그래서 문제에서 f 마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삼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1. 간단하게 나오네. 그렇죠? 좀만 쉬었다가 나머지 정도 풀어보자.